아침 식사에 좋은 재료들은 에너지와 영양소를 공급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음은 아침 식사에 좋은 재료 탑 7. 1. 계란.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만감을 주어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콜린과 같은 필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2. 그릭 요거트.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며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과일이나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3. 오트밀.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4. 과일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베리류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며 사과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줍니다. 5. 견과류와 씨앗류. 건강한 지방, 단백질, 섬유질이 풍부하여 에너지를 공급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몬드, 호두, 치아씨드, 아마씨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6. 통곡물 빵. 복합 탄수화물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흰빵 대신 통곡물빵을 선택하여 영양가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7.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빵에 발라 먹거나 스크램블 에그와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이 외에도 콩류, 채소류, 유제품 등 다양한 식품들이 아침 식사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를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습 효율. 대학생 연구에 따르면 주의력 조절은 자기조절 학습과 관련이 있으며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은 자기조절 학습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아침 식사를 통해 주의력을 높여 학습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영양소 섭취. 비만 성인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은 불량한 식습관을 유발할 수 있으며 영양소 섭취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통해 하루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초등학생 연구에 따르면 가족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은 규칙적인 식사 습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아침 식사는 건강한 체중 유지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